많은 분들이 찾는 거네 이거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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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어디?
중요한 게 남자인지 여자인지 우리 잘 모르잖아요.
잡아야 되는데.
범인은 범인의 심리를 알아요.
검정 통모자에 선글라스네.
선글라스, 선글라스.
헷갈린다, 헷갈려. 아유, 안녕하세요. 어, 아, 상우야, 뭐 하는 거야? 야, 형님.
아유,
아유, 아유, 상우야. 야, 이게 정말 정말 종국이 형이야 가끔 저 프로그램에서 뵀지만 상우는 야, 넌 진짜 너무 오랜만에 나온 거 아니니? 와, 너무 오랜만이네. 아, 반갑습니다. 예.
아, 그래, 나 또 이 상우 고향에서 이걸 찍네.
아, 아 대전이 고향이지.
아, 고향이에요.
어쩐지 또 이, 예.
저도 이 동네 처음 와봐.
아, 그래? 원래 대전 어디서?
둔산동.
아, 둔산동.
야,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. 여기 와봤어? 여기 원래 극장이었거든요. 어. 잠깐만, 뭐든지 저질러 보자. 한입, 아.
아니, 사실 저기 상우는 우리 저기 우리 예능 프로그램 진짜 오랜만이지만 정준하 씨가 너무 많이 저 얘기하는 이름이 권상우 소지섭이라.
네. 정말 친했었는데.
지금은
정말 친했었는데.
정말 친했었는데 안타깝네요.
자, 오늘은 그래서 탐정이시니까 두 분이 유재석 씨까지 해서 세 분이 일단 팀장님이십니다.
네.
아, 그래요?
네.
아, 팀장?
네.
그러니까 우리 졸개들이 이제 저 저 저
아, 아,
그렇죠, 형님. 아, 이게 갑자기 팀장님이시니까 상우를 비롯해서.
예, 갑인 거야, 그럼?
그럼 예. 아마 이제 갑이라기보다는.
뭐 있어? 아, 진짜요? 어. 음악 소리 나는데? 의자가 네 개가 있는 거 보니까 네. 여기서 일단은 먹기는 하는 것 같아. 너 엠씨 이상하게 본다.
방송 너무 솔직하게 하지. 팀장인 거죠. 아,
밑에 있죠, 직원들.
아, 네, 있습니다.
밑, 밑에 직원들 있죠.
그 직원들이 이제 여러분이 잡으셔야 되는데.
잘 뽑아야지.
네, 아, 맞습니다. 잘 뽑으셔야 되는데요. 이미 그 여기 대전 시내 모처에 지금 저 숨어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지금부터 여러분의 잠복 능력과 순발력을 확인할 수 있는 탐정 숨바꼭질을 시작할 텐데요. 잠시 후 탐정들이 이곳을 찾아와 여러분을 찾아다닐 겁니다. 만약 탐정에게 발각되어가지고 이름표를 뜯기면 뜯는 사람의 팀원이 됩니다.
보여요? 저 안 보이죠?
잠깐 이거 놓고 숨으면 되죠. 절대 알려주시면 안 돼요.
보여요? 네. 보여요? 네. 이게 보여요? 여기 혹시 좀 숨어 있을 데 없나요? 여기 좀 숨어 있을 데 없어요? 부스 안에? 그럼 그 탐정이 우리를 보고서 안 뜯을 수도 있겠네요.
뜯지 말고.
저를 보고서 편하게 가라 그럴 수도 있겠네.
막 그런 상상을 하냐.
못 본 척해, 못 본 척해. 잡아서 이름표를 뜯는 분이 여러분의 팀이 됩니다.
봤는데 같이 하기 싫다 이러면 안 뜯어도 되는 거죠?
혼자 하면 안 돼요?
안 뜨셔도, 예, 그럼 되는 거예요.
안 뜯어도
굳이 안 뜯어도 되는 거야.
별로 뭐, 네. 중요한 거는 이제 세 분이고 나머지 이제 여섯 분의 멤버가 숨어 있는데
예.
네.
그렇게 됐을 때 맞나? 여섯 분 맞죠? 아, 그러면은 두 분, 두 분, 두 분에서
아니 몇 년 하셨는데 멤버가 몇 명인지 모르시는 거예요?
늘 나만 보거든요.
역시 슈퍼가.
슈퍼가.
아니,
이래서 다 유재석 유재석 하는구나. 그죠?
그만하세요. 아이고 참.
그래서 두 분, 두 분, 두 분 해가지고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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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으로 생각하실 텐데 아닙니다.
예. 아, 그럼 많이 잡으면 우리 팀 많이 잡.
아니요? 많이 잡으면 많이 잡을수록 그냥 팀 원수가 늘어나는 거고요.
어.
저는 원래 혼자 하는 거 좋아해요.
외로운 그 형사반장님 되는 거죠? 그냥 외로운 형사반장님.
그렇죠. 어, 뭐 영화에서도 그런 캐릭터예요.
그런 캐릭터 있죠.
예.
예.
내가 볼 때 여기 멤버들 그렇게 활용할 만한 가치 있는 멤버들 없다고.
김종국 형님, 김종국.
종국이 몸 쓰는 거 있으면 가능하지.
아, 김종국이에요, 형.
그래?
가시죠, 형님.
가시죠.
상호야 가자.
예.
어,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?
예, 형.
어, 요즘 얘는 심플해졌다.
그냥 바로 가는 거예요.
아, 그래?
셋 중에 한 명은 거의 홀로 다닐 수도 있겠는데요?
그럴 수 있겠네. 너 지금 아킬레스 안 쳐가지고 이거 뛰어다니면서 잡을 수 있겠냐, 이거?
김종국 잡아야겠다.
나는 안 다쳐도 못 뛰어. 그렇지, 김종국을 잡으란 말이야, 상호야.
김종국 잡아야겠네.
종국이가 빨라?
아, 김종국.
아, 일단 몸 쓰니까 편하지 않을까요?
어.
종국 씨는 오, 육 년 전쯤에 사우나에 갔는데 혼자 온탕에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.
아, 그래?
근데 그 사우나에 나랑 김종국밖에 없었어.
<laughs> 야, 진짜 어색했겠다.
되게 어색하게 내가 인사를 하면서 온탕에 들어가면서 아, 안녕하세요 하면서 둘이 말없이
계속.
반신욕을 했던 게 기억나요.
야.
아, 이거 너무 도망다니는 입장이 아닌데. 한층 더 올라갈게요. 한 애매한 층에 있어야 됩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 층, 지하, 꼭대기층부터 간다는 사람들의 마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중간한 층에 있는 게 가장 숨기가 편하답니다. 팁을 하나 알려드렸죠? 사실 도망다니는 거 자신 있거든요. 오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요. 아유, 이런 데 너무 좋네요. 열리기만 하면 이런 건 딱인데.
자, 내릴까요?
예. 어, 내릴게요. 스타트.
아, 이거 이제 이 자리로
정말 오늘 많이 뛰어다니려고 했는데 어제 그만 축구하다가 아킬레스건이.
어쩔 수 없이.
아, SBS 예능하고 원체 오래간만에 해놔서.
SBS 출신이잖아요.
친정이 친정이 왔는데. 아, 그래.
공채 일기.
아, SBS 공채 일기.
그렇죠. 아, 구십일 년도 멤버죠.
아, 형 SBS 공채 일기네.
예, 어, 아니, 친정 예능을 하는데 좀.
어? 아, 이거 레드카펫은 아니더라도 뭐 저 뭐 하나. 예?
아우, 심심해서 안 되겠다. 왔어요. 왔어.
형님, 하여튼 저 팀, 팀원들 잘 모으세요.
팀원들? 뭐 이렇게 찾는 거야?
가시죠. 근데 저희 선글라스 벗어도 되는 거죠?
벗어도 돼.
아니, 깜깜해가지고.
잘생겼다.
쉽게 있진 않을 것 같은데.
이야, 공연장 좋네. 뭐 알아서 하겠지 뭐. 일 층은, 지하는 없네.
어디에 숨어 있을까? 이런 데 숨어 있진 않을 텐데. 범인은 범인의 심리를 알아요.
아, 이분들은 범인은 아니고.
아, 범인이 지금 내가, 아, 내가 지금 저, 어? 형사인데 지금. 아, 제가 이제 골프 치는 거 한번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아쉽네요.
형님 안녕하세요. 형님 안녕하세요.
아, 저, 아, 저, 아유, 아유, 아, 왜 여기,
형님.
예.
아,
아니다.
아, 웬일이에요?
웬일이에요?
아니다, 아니다.
골프 하시나 봐요. 오늘 뭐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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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에요?
예. 아니, 근데 여기 웬일이에요?
아, 저 일이 있어가지고.
아니, 두 분 말씀들 나누시고.
아니, 그게 아니고.
아니, 저는 여기 낄 데가 아닌 것 같습니다.
아니, 잠깐만. 아니, 일단 잠깐만. 선생님은 좀 뛰어, 뛰어야지.
저는.
선생님은 좀 뛰어, 뛰어야지.
아, 잠깐만요!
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아! 선생님도 잠깐만.
왜요, 왜요?
아, 선생님 잠깐 와요.
저요, 왜요?
아니, 선생님도 좀. 아, 참나. 아, 나 이제 봐. 아, 아, 선생님.
왜요? 아, 왜 이래요?
아니, 왜요가 아니라.
예.
아니, 내가 보면 뜯게 돼.
아, 뭐가, 뭘 뜯어요?
야, 너 내려와, 너 지금.
아, 정말.
다 마주치지 마요, 진짜.
어? 아, 이따 봐요, 이따.
어? 아, 다 마주치지 마, 진짜.
안 마실게요.
자, 이광수 씨는 그러면 지석진 팀이 됐고요.
예.
같이 다니세요, 이제.
저는 뭘 할 수 있는, 저도 같이 뜯어요?
아, 나 참. 아, 아, 너 그냥 쫓아다녀.
아, 뭐야. 나 그냥 그림자예요?
쫓아다녀. 아이, 빨리 와.
아.
야, 나도 황당하다. 아니, 거기 갔는데, 어?
아니, 엘...
아니, 갈라고 갔는데 거기 왜 있냐고, 엘리베이터에.
아니, 옥상으로 갔는데 너무 꽁꽁 숨어서, 형.
뭐가 꽁꽁 숨어?
근데 회사가 뭐 골프만 치고 있는데?
게스트다. 어, 게스트다.
여기 어딘가에 누가 있는 것 같은데?
어, 게스트다. 뛰어갈게요. 나 보고. 어! 아! 아! 안 돼! 안 돼!
아, 잡았다.
오! 권상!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
어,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를 뜯어주셔서.
아, 어제 축구하다가 아킬레스건이 다쳐가지고 예, 못 뛸 줄 알았는데 뵙자마자 저도 모르게.
진짜요? 아, 진짜로요? 지금 괜찮아요? 예. 예. 제가 처음이죠?
예.
레이스 스타트! 이쪽에 있습니다. 대장님, 오시죠. 정말 잘생기긴 했다. 아, 나 웬만해서, 웬만해서 내가 저 출연자들이랑 사진 안 찍어요. 그래서, 어, 권상우, 우리 또, 아, 에스엔에스 올려도 돼요?
아, 그럼요.
<laughs> 야, 진짜 잘생겼다. 역시 이 배우는 다 이거야.
야, 나 그리고 너무 아까 마음 아팠던 게 뭔지 아냐?
뭐야?
종국이 힘이 너무 약해졌더라. 어? <laughs> 야, 종국이 힘이 너무 약해졌어. 나 진짜 깜 눈물을 저, 저, 저기 또 있다. 발라 또 저기 있어. <laughs> 저기 또 뭐.
형 그냥 지나치시죠.
그래, 알았어.
어, 광수 참.
아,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.
아, 잡았어?
아,
어?
뜯겼어?
아,
왜 안녕하세요?
잡았어?
어휴!
자, 잡으려고 했는데.
뜯겼어?
아이고!
뜯겼어. 나 뜯겼어.
석진이 형 뜯으셨어요?
야, 상우야.
어, 내가 상우 씨의 왼쪽 아킬레스건이야. Today, today, 권상우's left 아킬레스건. 어?
야, 정말 이 사바나 초원에 진짜.
아니,
내가 오늘,
야,
석진이 형을 뜯으셨네.
나 오늘 왼발이 될 거야. 상우 씨 왼발이 될 거야.
야, 지금 저 김종국 돌아다녀, 김종국.
그러니까 지금 뭐 잡아야 되는데.
어, 좀 이따 봐.
예.
아, 너 뜯겼구나.
형 이따 뵙겠습니다. 어, 성동일 형이야. 어, 동일이. 어, 동.
어, 누구야?
야,
야, 야, 야, 야, 야.
형님, 형님, 아 형님, 아 웬일이세요?
아, 어, 나는 인사부터 하자. 안, 앉아, 앉아. 안 와보자, 안 와봐.
아 형님,
야, 나는 인사부터 하자. 안, 앉아, 앉아. 안 와보자, 안 와봐.
아 형님, 아 형님, 아 형님, 아 진짜 오랜만이에요, 형님.
야, 야, 진짜 오래간만이다.
아 잘 지내셨어요, 형님?
어.
어우, 형님 살이 많이 빠지셨어요.
먹고 살아야 되니까. 요즘은 살찌면 캐스팅이 안 돼.
야,
야, 너는 여기 코치 같다.
어, 멋있어요, 형님. 아, <laughs> 아 여기서 저 좀 꼴 치고 있었어요, 형님.
어? 여기서?
예.
오. 자, 이젠 쉬어.
어디 가실래요, 형님? 어디 이제 뭐 또, 아, 뭐 또 저 뜯으셔야죠.
밥, 밥 먹으러 갈까? 어? 난 너 하나면 돼. 너 하나가 일당백이라.
<laughs> 예.
이제 안 찾아. 걔는 뭐, 어, 필요 없어.
나 안 갔지? 전혀.
우와.
허탕 쳤네요. 아. 밖에 없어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디 어디?
있어, 있어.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아, 이거 뭐야! 아, 아, 이러지 마! 너무 힘들었다. 개리, 개리는 정말 권대장.
내가 잡고 싶었어.
개리는 최고의 그 정말 이렇게 뜬금 능력자라서 엄청나게 도움될 거야.
팬이에요. 허니 패밀리부터.
진짜 잘생기셨다.
그지? 나도 그 얘기 계속했어.
아, 형 가시라. 누구누구 드셨어요?
지호 가자.
더 와야 돼요?
그럼. 너 이제 우리 팀이야.
아, 그래요?
어.
야, 너 그리고 너 눈치챘냐?
어떤 거요?
종국이 일부러 안 뜯은 거? 아니, 그치?
형.
종국이 내가 일부러 안 뜯은 거 맞지? 나는 걔랑 팀하기 쉽지가 않아. 어? 일부러 그래서 안 뜯은 거야.
형, 어? 형 저한테 날라올 때 형 내가 지금까지 봤던 모습 중에 제일 빨랐어요.
응? 올라가? 어디서?
아, 다들 골프 치시는구나.
어, 실제로 여기는 지금 뭘 하시네.
팀장님! 이쪽에 있습니다. 이쪽에 있습니다.
아이고, 선생님.
어, 아니, 왜, 어, 많이 자연스러워.
아이고. 아니, 왜?
어, 진짜 몰랐어.
아, 왜 이렇게 못 찾아요?
왜? 아니, 여기 기대하고 있었죠. 아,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아니, 여기서 뭐 하셔?
나 정말 너무 외로울 뻔했어요.
아니, 그러니까
아, 왜 나 일 층에 계속 있었는데 왜 못 찾는 거야?
아니, 아니 여기 아니 왜 꼬마
와, 진짜 이렇게 자연스러울 수가?
왜?
신사가 아니 여기 꼬마 신사가.
와요, 진짜.
아, 정말 이거.
아 이거 봐, 아 이거 봐, 아 이거 봐, 아 걔가
아, 아, 갈 거야. 아, 갈 거야. 우리 게스트 좀 보자고. 에이, 게스트 좀 보자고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게스트 좀 보자고. 아니,
아, 유재석 축하드립니다.
아 정말. 아니 어디서 지금 어?
아, 이걸 왜 못 찾아? 아, 이걸 왜 못 찾아?
야, 나 이거 진짜 못 찾을 뻔했네.
와, 진짜 몰랐네.
광세가 아니었으면 진짜 못 찾을 뻔했어.
어, 형, 아니.
어? 야, 지효 찾자. 지효까지 하면 우리 정말 네 명 최강팀 될 것 같아.
탐정이 누군지 몰라요.
어제 축구하다가 아킬레스건을 다쳤대.
진짜 심하게 다쳐가지고.
어?
진짜? 어! 찾았다, 찾았다! 찾았다, 찾았어!
야!
찾았어! 무조건이야, 무조건!
어? 아킬레스건 아프겠다!
야, 지효 왜 이렇게 빨라?
지효 왜 이렇게.
야, 지효 왜 이렇게 빨라?
아킬레스건 어떻게? 예! 예! 예!
Oh my God!
와, 홍지 보니까 내가 또 뛰어. 예!
와, 야, 지효 진짜 빠르다!
야, 너 왜 이렇게 빨라?
와, 와!
와, 대박 빨라. 야, 우리 네 명이서. 아니, 다리 아프다며 왜 이렇게 잘 뛰어?
아, 나 깜짝 놀랐어. 저 선배님.
아니, 아킬레스건.